자, 순돌이 이건주 씨가 동생분을 만나 입양된 사연까지 모조리 공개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응원의 메시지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동생을 특히나 아끼는 모습을 보여준 순돌이 이건주 씨의 모습을 좀 살펴보자면, 인종차별은 어른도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프랑스에 입양된 동생의 슬픈 인생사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기 보면 이 이건주 씨의 동생분이 이건철이지 않습니까? 건철이가 여기서 공깃밥이라고 놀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이 양부모님인데 동생 이건철 씨를 입양해서 키워주신 부모님이죠. 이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건주 씨가 벽난로 옆 건철이 사진이 있는데 동생의 어린 시절이 궁금하다라고 하니까 이 양 어머님께서 이건철이 어린 시절 월반을 했을 만큼, 그러니까 굉장히 공부를 잘했던 거죠. 학교 생활에 문제가 없었지만 사춘기 접어들면서 상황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 양아버지가 건철이가 학교 생활을 하면서 공깃밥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인종차별적인 놀림을 받았었다라고 설명을 한 거죠. 그 이유가 바로 동양인이다 라는 이유만으로 동생분이 인종차별을 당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동생 이건철 씨 역시 친구들의 장난은 그냥 뭐 철없는 행동일 수가 있지만 어른들까지 그런 말을 할 때는 정말 내가 너무나 힘들었다 라며 당시의 고통을 털어놓았고, 프랑스에서의 차별 이야기를 듣게 된 이건주 씨가 왜 그래야 하느냐 굉장히 분노하며 그런 행동을 한 사람은 어른이라고 할 수도 없다. 동생이 늘 괜찮다라고 말을 해왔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의연하게 자라준 것이 고맙다고 언급했는데요. 그 힘겨운 시기를 함께 보낼 수 있었더라면 어땠을까? 결국 동생이 입양된 이유뿐만이 아니라 입양으로 인해서 이렇게 큰 아픔을 겪게 됐고 홀로 타국에 남아 외로움을 떠올리며 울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동생 이건철 씨는 건주 형과 같이 성장했다면 서로를 더욱 의지할 수 있었을 거고 남들과 다르지 않은 정말 평범한 형제로서 더 끈끈한 관계를 맺었을 것이다. 평범하게 그 시간을 함께 보내지 못한 것을 굉장히 아쉬워했습니다. 동생의 진솔한 고백은 결국 양부모님과의 대화를 통해 진한 유대감과 이해를 이끌어냈죠. 의젓하게 자라준 동생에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다 라고 이건주 씨가 말했습니다. 근데 이건주 씨가 이날 눈물을 정말 많이 흘렸죠. 왜냐하면 깜짝 놀랄 인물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부모 역할을 하지 않아 라고 따진 이건주 씨의 동생 이건철 씨가 불과 스무 살에 싱글 대디가 된 사연이 또 함께 공개가 됐습니다. 스무 살에 이제 아빠가 된 거죠. 동생 이건철 씨의 아들 이름이 루카입니다. 루카. 혼혈 아들인데 이 어머님이 아마 흑인이 아닐까 싶어요. 머리가 굉장히 뽀글뽀글하고 까무잡잡한 피부가 있었지만 너무나 스타일리시하고 흔한 말로 약간 요즘 연예인? 아이돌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스타일리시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뭐 한국 역시 마찬가지고 세계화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동양인이네 혼혈안에 뭐 아무 상관없지 않습니까? 어찌됐건 이 스무 살의 어린 나이에 동생 이건철 씨가 어떤 분과 연애를 하다가 이별을 하게 됐고, 결국에는 이 아들 루카를 안게 되면서 자신이 이때까지 키워왔고 내가 아이에게도 나처럼 똑같이 버려진 인생을 살게 해선 절대로 안 되겠다라는 생각 하나만으로 이렇게 장성할 때까지 키워왔다라는 겁니다. 사실 스무 살의 아이를 가져서 평생 키워온다라는 게 결코 쉽지 않거든요. 스무 살이면 완전 애기지 않습니까? 뭘 알겠습니까? 근데 그 나이 때 이 루카라는 아들을 얻게 되어서 아내와는 이혼을 했지만 자신이 끝까지 책임지고 이때까지 키워왔고, 그 이유가 자신처럼 입양되거나 부모에게 버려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순돌이 이건주 씨 입장에서는 동생이 더욱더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만 거죠. 근데 이 방송을 통해서 이 정말 생이별의 진실, 형을 원망하지 않겠다라고 울컥한 동생 이건주 씨의 이야기, 이게 진실이 털어놔지게 되면서 정말 깜짝 놀랄 상황이 됩니다. 왜냐면 이건주 씨가 뭐 어른이 된 두 살 터울의 남동생이 있다라는 사실이 알게 되어져서 굉장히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이미 십팔 년 전에 재회한 적이 있지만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오해가 생기면서 연락이 두절됐다가 다시 두 사람이 합쳐지게 되면서 이 방송을 통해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고 있잖아요. 이건철 씨가 이러한 말을 합니다. 도대체 나를 왜 입양 보냈는지 너무나 궁금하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길래 내가 입양까지 가야 했는지 모르겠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건주 씨와 다르게 이건철 씨는 이 프랑스에서 자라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정말 아픔들이 있었잖아요. 아이도 일찍 갖게 되어 키워왔어야 했고 자신이 인종차별도 당했고, 그러니 원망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건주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할머니가 홀로 삼남매를 키우셨는데 아버지가 자신을 낳고 군대를 가시게 됐고 제대할 즈음에 동생 건철이가 생겼다. 그때 저희 부모님이 결국 이혼, 헤어지게 되셔서 할머니 손에서 자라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동생 이건철 씨는 잘 기억나지 않는 아주 어린 유년기죠. 그 어려운 살림에 홀로 삼남매를 키웠던 할머니였던 겁니다. 부모님은 임신 사실을 모른 채 하며 헤어지게 됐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이건철 씨가 왜 부모님은 우리를 키우지 않았느냐, 왜 부모의 역할을 하지 않았느냐라고 굉장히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형제의 책임은 아니지 않나. 우리가 이렇게 입양이 되고 갈라질 필요가 없지 않냐. 자신만의 입양 보내랐다, 보냈다라는 건 너무나 큰 상처가 될 수밖에 없었다. 삼남매 중에 자신 혼자만 입양을 갔으니 그 어린 나이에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집에서 개, 고양이, 동물을 키우다 반려동물마저도 버리는 몰상식한 인간들이 사회에 많습니다. 요즘 사회적 문제죠. 근데 그 동물들이 식음을 전폐하고 시름시름 앓다가 숨을 거두는 사례가 많다고 해요. 동물들에게조차 너무나 큰 상처가 되는 것이 버려진다라는 건데 이 어린 이건철 씨는 어린 시절에 그걸 겪게 된 거죠. 결국 왜 나만 입양을 보냈어야 했냐. 무려 사십이 년 만에 공개된 동생만 입양을 가게 된 이유가 제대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 우리 엄마가 같냐? 왜 우리 부모님은 부모의 역할을 하지 못했냐? 오죽했으면 엄마가 다른 사람인가를 동생은 의심했던 겁니다. 아니, 엄마도 같은 사람인데 왜 자신만 입양을 보냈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이건주 씨는 우리는 같은 엄마의 배에서 나온 아이가 맞다. 그러면서 경제력이 없었던 어린 나이의 부모였고 그 어린 나이의 부모들은 우리 둘을 모두 포기했다. 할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할머니가 혼자서 삼남매를 키웠다. 그러다 아버지에게서 자신도 생기고 동생도 생겼는데 아버지가 자신을 낳고 군대를 입대하게 됐고 전역하는데 엄마가 둘째를 임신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먼저 태어났다라는 이유로 자신은 남게 됐고 나중에 나온 동생 이건철 씨는 결국 입양을 가게 된 거죠. 동생은요, 형이라도 가족과 함께 살 수 있었던 건 참 다행이지만 우리 형제가 왜 갈라져 섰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홀로 삼남매를 키웠던 할머님은 너무 힘들었고 생활고에 시달리다 이 손주 이건철 씨를 위한 최선이라 생각한 해외 입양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할머니가 돈을 벌어도 집이 너무나 힘들었고 고모들 역시 너무나 나이가 젊을 나이대라 아기를 둘이나 키울 수가 없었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결국 어린 동생을 해외 입양을 보내 더 잘 살 수 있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고 할머니는 돈 벌러 나가시고 고모들도 불과 중고등학생밖에 되지 않아 온수조차 잘 나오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이 어린 신생아를 찬물에 씻길 수도 없었고 아궁이에 끓여서 씻기다가 어디 하나 잘못될까 무섭고 두려웠었다고 합니다. 결국 고모들이 할머니의 원망을 많이 하게 되면서 우리가 왜 오빠의 잘못을 이 고생을 하고 있어야 하냐. 그리고 할머니 역시 동생 건철이에게 마음의 빛이 있었고 같이 키우지 못해 평생을 미안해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동생 입장에서는 왜 둘 다 입양 보내지 않고 한 명만 보낸 것이 너무나 상처였다라고 하게 된 거죠.
이건주 씨는 나도 한국에서 어려웠지만 나는 가족들과 있었고 동생 건철이는 타지에서 혼자였던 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러자 동생 이건철 씨는 이건 형의 잘못도 우리의 잘못도 아닌 운명일 뿐이다. 난 이걸로 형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들어보니 나도 형이 너무나 안타깝다. 형도 평생 혼자였지 않냐. 돌아보면 좋은 양부모님을 만나 나는 어린 시절을 보냈다. 하지만 형은 이 아버지도 집을 나가고 어머니도 집을 나가게 되면서 그런 걸 누리지 못했고 형도 평생 혼자 힘들었던 것 같아 너무나 안타깝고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 정말 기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동 표현 그 이상으로 자신의 마음을 울리게 된 이건주 씨의 편지에 굉장히 감격과 감동을 받게 됐습니다. 아마 그런 마음으로 아들을 이 동생 이건철 씨도 평생을 키워왔던 게 아닐까 싶어요. 지금 알다시피 이건주 씨는 어머님하고도 이미 몇 년 전에 재회를 했고 또 그 이전에는 아버지가 금전 요구를 고모들에게까지 하면서 사실 이 어머니 아버지 이 부모님 두 사람은 대중들에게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을 입양 보내게 만드는 최악의 상황, 두 사람 다 부모의 부재로 인해 평생을 외롭게 자라게 만든 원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이건주 씨는 어머니와 만나 어머니를 받아들였고 다만 금전적 요구를 하는 아버지는 아직도 연락을 끊은 채 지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이건주 씨의 사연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무당돼가지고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들이 쏙 들어가면서 응원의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빗발치고 있는 상황이 되고 만 거죠. 그러니까 이 가족이라는 단어에 대해 다시 한번 우리를 생각하게 만드는, 특히 어린 시절 귀엽고 밝은 이미지로 엄청난 사랑을 받았던 아역 배우 중에 스타였잖아요. 순돌이 이건주 씨가 왜 평생을 그렇게 굉장히 좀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는지 알 수 있었고, 여기에 관련된 부모님에 관련된 깜짝 놀랄 이야기가 또 쏟아져 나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지만 최근 이건주 씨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핫합니다. 최근 뭐 서로 생이별을 하게 됐던 친남동생을 만나게 되는 모습부터 뭐 알다시피 무당이 됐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작년부터 온라인을 핫하게 뜨겁게 달고 왔는데요. 신내림을 받은 이건주 씨는 망하더니 어그로 끌려고 무당이 됐다. 매일 눈물 흘리고 있다. 국민 아역 배우의 속내가 이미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이건주 씨가 결국 친아버지와의 굉장히 말 못할 아픔, 그리고 부자간의 상봉까지. 자, 한 번씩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우선 작년에 올라왔었던 이건주 씨의 이 무당된 사연, 얼마나 힘들었는지도 모르면서 어그로 끌려고 무당이 됐다, 이런 말을 들었어요. 이건주 씨는 작년과 재작년에 굉장히 많이 우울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살고 싶지 않았다. 나는 신병이 정신적으로 왔다. 자꾸 방울소리가 들렸다. 방울소리가 들리던 그날 새벽에 위에서 여자 둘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계속 들렸다. 우리 집이 꼭대기라서 아무것도 없는데 잠을 자고 있는데 할아버지 다섯 명이 나를 내려다보기도 했다. 미치겠더라! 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막 소리를 지르며 눈물을 흘렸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어렸을 때 이렇게 순돌이로 유명세를 얻었었던 이건주 씨가 갑자기 모습을 비추지 않더니 무당이 돼버렸다 보니 사람들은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정신병이다라고 생각했으며 친아버지가 신병을 알아채고 자신에게 옷을 입히더니 방울과 부채를 들려주고 뛰라고 했다. 그때 자신도 알게 됐고 결국 인정하게 됐다고 합니다. 신고 타고 다음날 기사가 나왔는데 주변에서 연락이 엄청나게 왔고 촬영하는 거냐라고 물어볼 정도로 놀랐으며 가족들은 지금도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자신도 무당이 된다고 말한 뒤에 매일 눈물 흘렸다고 해요. 마음이 아픈 건 하다 하다 방송이 안 되니까 무당된다고 어그로 끌려고 한다라고 하는데 너무 가슴 아픈 말이라고 합니다. 누가 무속인이 되면서 어그로를 끌려고 하겠냐. 무당이 된 뒤 정신적으로는 더 이상 아프지 않다. 하지만 눈물이 난다. 복잡 미묘한 마음이다. 그래도 감사하다라는 마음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회가 된다면 배우와 연예인의 길도 함께 걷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주 씨가 최근에 남동생과의 극적인 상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큰 관심을 가지게 됐던 거죠. 근데 이 이건주 씨의 가족사가 너무 좀 마음에 아픕니다. 이십팔 년 만에 상봉하게 된 이 모자 관계, 굉장히 결과가 좋지 못했죠. 이게 무려 이천십 년도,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때는 이건주 씨가 뭐 무당도 아니었고요. 그냥 정상적인 연예인 활동을 하던 당시인데 두 살 때부터 이 고모의 손에서 키워졌고, 왜 어머니가 나를 두고 떠났을까? 엄마의 얼굴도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십팔 년 만에 이 당시에 이 모자가 재회를 했죠. 두 살 때 이혼한 부모의 빈자리를 이건주 씨의 고모가 채워줬던 건데, 어, 마음이 그랬다.
이건주 씨 어머니는 내가 괜히 말했나 싶었다. 그래도 엄마를 한번 찾아준다라는 것이 굉장히 마음이 달랐다라고 했는데 이건주 씨는 이 당시 때 마음이 버겁다고 했습니다. 죄송하다. 아직 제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 같다. 그냥 자신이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만남을 거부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심리상담 전문가는요, 생각과 감정을 분리하는 경향이 많아 상황 자체를 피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이건주 씨에게 분리장애 진단을 내리기도 했는데요. 그 이후에 결국 한 번 더, 약 일 년 뒤죠. 친엄마와의 만남을 거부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나는 그것도 싫다. 만나는 것 자체도 싫다. 부모님에 대한 거부감 같은 것이 있나 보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어머니를 만날 때 솔직히 준비가 안 되어 있었다. 고모가 한번 만나보자 라고 했는데 뭐 내 선택을 존중해줬다. 낳아주기만 했지 나한테 어떤 것을 해준 것도 없다. 지금 와서 만나봐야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다. 나는 만나는 것 자체도 싫었다. 내가 부모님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것 같다. 친엄마와의 만남을 거부했던 이유를 밝혔는데 아시다시피 최근 이건주 씨가 동생과도 생이별을 했다가 극적인 상봉을 했는데 여기에도 어머니가 함께 얽히면서 이 어머니가 많은 분들에게 비판을 받았어요. 이 당시 때도 무려 수십 년 전이죠. 주변에서 친엄마를 만나라고 압박하는 것 같다. 지금까지 나는 잘 살아왔다. 동정도 안 했으면 좋겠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첫 마디가 돈 이야기였다. 첫 만남을 가진 이후로 약 십 년 정도 지났을 때 첫 마디가 돈 이야기, 밥은 먹고 다니냐. 결국 엄마를 찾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어머니의 얼굴도 이름도 모르고 자랐다고 합니다. 그게 자연스러웠다고 해요. 별로 궁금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약 십 년 전에 프로그램에서 엄마를 만날 걸 제안했지만 만나기 싫다고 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어린 나이 때부터 어머니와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궁금하지 않았다. 근데 이 당시 때 김수미 씨가 이제 고인이 되신 분이죠. 김수미 님이 너의 정체성은 알고 싶지 않냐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어머니를 만날 걸 제안한 적이 있지만 사실 그냥 만나기 싫다라는 생각이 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픈 가정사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김수미 님은 이 당시 때 그래도 좀 한번 만나보는 게 어떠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고모 역시 그 존재를 알렸지만 정작 엄마의 첫 마디는 쟤 돈 잘 벌어? 라고 했다고 하는 거죠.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더 만나기 싫어졌다고 합니다. 아들이 엄마를 찾는 건 당연한 일이다 라고 김수미 님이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사춘기 시절 어머니에 대한 생각을 했지만 오래가지 않았고 고모가 자신을 잘 키워줬으며 엄하게 키웠고 고모가 어머니의 존재를 알려줬지만 자신이 거부했다라는 겁니다.
어머니는 널 만나길 원했던 게 아닐까라고 김수미 님이 말을 했지만 이건주 씨는 고민이 많았다. 보통의 어머니면 아들의 건강과 안부를 물어봐야 하는데 제작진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엄마의 첫 마디가 쟤 돈 잘 벌었어? 잘 벌어? 라는 이야기였다라고 해서 그 순간 만나기 싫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김수미님은 끝까지 안타까워하며 그런 말은 와전될 수도 있다. 아들의 돈벌이를 가늠한 말이었는지 경제 능력을 안심해서 한 말인지 모를 수 있다. 굳이 어머니를 밀어내는 건 할머니와 고모에 대한 예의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네가 엄마를 알고 싶어 한다고 해도 고모는 섭섭해하지 않을 거다라고 마음을 담은 조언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 돈 잘 벌어? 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어머니와 나중에, 그러니까 올해죠. 사월 달에 눈물의 포옹을 하게 됩니다. 무려 사십사 년 만이었죠. 진짜 보고 싶었어 라고 울며 엄마와의 만남이었는데 이 방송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건주 씨 어머니가 좋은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엄마의 이름을 확인하고 재혼 사실까지 확인을 하게 되면서 결국 처음 들어보는 엄마의 목소리, 엄마가 등장을 했죠. 그러면서 만나게 됐을 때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 라며 끌어안는 장면이 당시에 공개가 됐지만 많은 분들은 이제 와서 이건주 씨가 유명해지니까 찾는 게 아니냐, 이건주 씨가 우려했었던 이야기를 실제로 많은 대중분들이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알다시피 이 굉장히 힘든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거의 뭐 부모에게 버려지다시피 고모 손에서 자라났는데, 문제는 이건주 씨가 어머니를 만나고 나서도 여기에 대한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주 씨가 보면 무당이 아니었어도 홀로 집에 있어도 함께 해줄 가족이 없다. 고모만이 자신을 챙겨주고 있다. 라는 일상이 공개가 되면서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 어머니와 너무 어릴 때 헤어지고 고모 손에 자라다 보니 고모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라며 감사함을 돌이켜보기도 했었죠. 뭐 하지만 결국 이 순돌이 이건주 씨를 만나고 싶어 했었던 또 다른 아버지도 분명히 존재를 했습니다. 이건주 씨는 이 당시 때 아버지는 나에게 해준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저 나를 놔두면 안 되나, 나는 아버지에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이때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숨기지 않았거든요. 목숨보다 소중한 고모들에게 나를 미끼로 금전적인 요구를 했고 이런 행동이 나를 극도로 화나게 했다. 그리고 드라마 순돌이 출연 당시의 일이냐고 묻자 방송을 할 때도 겉으로 내색하지 않았을 뿐 작년에도 한바탕 아버지가 휩쓸었다. 무책임하고 비겁했다. 무당이 되고 나서도 아버지의 금전 요구는 계속됐다라는 거죠.
아버지가 또다시 돈을 요구했지만 무시했다. 그러자 연예부 기자를 만나 폭로하겠다며 아들을 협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뭘 터뜨리겠다는 거냐, 마음대로 해라 라고까지 하며 아버지와의 사이가 너무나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두 살 때 이건주 씨를 버렸고 아버지는 이건주 씨가 조금 돈을 버니까 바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며 자신을 키워준 고모들을 협박하며 금전 요구를 했다라는 사실에 이건주 씨가 너무나 큰 실망과 많은 상처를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건주 씨는 결국 아버지와 상봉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거거든요. 신내림 받은 순돌이 이건주, 한지붕의 아버지였던 임현식 씨를 만났다. 알다시피 임현식 씨가 한지붕에서 아버지로 등장을 했지 않습니까? 신내림을 받은 이건주 씨를 찾은 임현식 씨의 모습이 그려지면서 집안에서 반대하진 않았냐, 어쨌건 참 다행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건주 씨가 정말 무당이 되고 싶어서, 살고 싶어서 무당이 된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당시에는 막 아프기도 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흘리자 이 임현식 씨가 너무나 마음 아파하며 함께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회장님네 사람들에서도 임현식 씨와 부자 상봉을 했습니다. 아버지 보고 싶었습니다 라면서 이건주 씨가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요 라며 이렇게 임현식 씨를 찾았고, 진짜 친아들을 대하듯이 활짝 웃으면서 카메라로 막 찍어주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포옹하는 모습을 보면 드라마에서 등장했었던 아버지와 아들처럼 진짜 친부자 관계 같지 않습니까? 근데 정작 친어머니는 이건주 씨를 버렸고 친아버지는 돈을 요구했으니 이건주 씨에게도 임현식 씨가 오히려 친아버지 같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 부모님의 이혼 언급에 대해 임현식 선생님이 각별히 자신을 품어줬다. 나는 이 아이의 아빠다 라면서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고모 손에서 자랐던 이건주 씨를 임현식 씨가 정말 부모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고모 못지않게 친아버지처럼 이렇게 많이 보살펴 줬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주 씨가 이 당시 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분이라 함께 노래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 출연하게 됐다. 선생님을 떠올리면 노래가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선생님이 내가 우울할 때 기분 좋게 해주시려고 항상 노래를 불러주셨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임현식 선생님이 정말 부모님처럼 각별하게 자신을 품어주셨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고, 임현식 씨는 시간 있을 때 우리 집에 와서 농사에 도와주고 진로에 대해 생각할 시간도 가져라. 언제 올래? 날짜 적어놓으려고 라며 정말 친아들 못지않게 아끼는 모습이 공개가 됐습니다. 어찌 본다면 이건주 씨가 친부모님에게는 버림을 받았지만 고모님과 임현식 선생님이라는 또 다른 아버지를 얻게 되는 과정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주 씨의 이 순탄하지 않은 삶은 여기에서 끝이 아니었다라는 거죠.